내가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지, 퇴직공제부금을 받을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해 봅시다. 영상 끝에 퇴직금, 퇴직공제부금 체크리스트 만들어 놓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둘 중에 어떤 사람이 퇴직금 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에 입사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에 퇴사해서 삼백육십오 일 일했습니다. 다른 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에 입사해서 일월 십일 퇴사로 삼백육십일 일 일하셨습니다. 삼백육십오 일이란 첫 번째 분이 퇴직금을 받으실 수 있겠죠. 퇴직금은 같은 회사에서 일 년 이상 계속 근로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 년이 단순히 십이 개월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연속 근무를 말합니다. 어, 저는 중간에 잠깐 쉬었는데요 하시는 분들 다음 예시를 잘 봐주세요. 예를 들어서 공사 종료 후 이 주 쉬고 같은 회사지만 다른 현장에서 새 계약을 맺은 경우는 대부분 계약이 끊긴 것으로 봅니다. 지금까지 일했던 거는 무효라고 보는 겁니다. 다른 회사 현장으로 옮긴 경우에는 무조건 계약 끊긴 것으로 봅니다. 반대로 같은 현장에서 이 주 휴무 후에 그 현장으로 복귀하면 대부분 계속 근로로 인정이 됩니다. 휴가, 병가 등으로 잠깐 쉰 경우에는 계속 근로로 인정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시고 일 년 이상 일하셨다면 퇴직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퇴직금 계산법은 퇴직금 계산이라고 유튜브나 포털에 검색하시면 엄청 많이 나오니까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을게요. 그런데 건설 일용직은 현실적으로 한 현장에서 일 년을 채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현장마다 계약이 끝나고 고용주가 바뀌니까 퇴직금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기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든 게 퇴직공제 제도입니다. 하루 일하면은 회사가 육천 원 공제회에 납부합니다. 이게 쌓였다가 조건이 되면은 한 번에 퇴직금처럼 받을 수 있는 게 퇴직공제부금입니다. 그럼 누가 퇴직공제의 대상일까요? 가장 쉽게 알려드리자면은 출퇴근할 때 전자카드 찍으시면은 퇴직공제 적용 현장이시고 퇴직공제 대상이십니다. 그리고 근로계약 기간이 꼭 일 년 미만이어야지 퇴직공제 적용 대상입니다. 일용직 대부분은 계약 기간이 한 달 미만이니까 대부분 적용 대상이십니다. 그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세 가지에 모두 해당하신다면 퇴직공제부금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첫 번째, 총 적립일수가 이백오십이 일 이상입니까? 적립일수 계산 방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삼월까지 육십 일 근무하고 육십 일을 적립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서 유월까지 아파서 쉬었습니다. 그러면 적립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백 일 근무했네요. 그럼 백 일이 적립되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서 사월까지 일을 해서 구십이 일 근무를 했습니다. 그럼 구십이 일이 적립됩니다. 총 이백오십이 일 적립 달성이 됩니다. 퇴직공제금을 수령 가능합니다. 근데 일일이 계산하기 귀찮잖아요. 지금까지 내 퇴직공제부금이 얼마나 쌓였는지, 며칠 적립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설 근로자 공제회 홈페이지나 앱에서 로그인한 다음에 나의 퇴직공제금을 조회해보세요. 아니면 공제회 고객센터 일육육육에 일일이이에 연락 한번 해보세요. 지급사유에 해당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건설업에서 완전히 퇴직을 했는지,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인지, 사망을 하였는지, 현장에서 다쳐서 장기 요양이 필요한 부상인지, 현장 이동 때문에 일시적으로 실직 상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지금 나 돈이 너무 필요해 라고 해서 받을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일용직 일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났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마지막 일용직 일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버리면은 퇴직공제부금이 소멸됩니다. 이 세 가지를 만족하시면은 퇴직공제부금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퇴직금은 회사에 요청하고 퇴직공제부금은 건설근로자공제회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퇴직공제부금 필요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퇴직 확인 서류가 필요하고 신청은 지사 방문, 우편, 인터넷 모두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퇴직금은 삼백육십오 일 기준, 퇴직공제부금은 이백오십이 일 누적 기준입니다. 퇴직금과 퇴직공제부금은 다른 겁니다. 일 년 이상 일용직으로 한 회사에서 근무하셨다면, 그리고 퇴직공제에 해당하는 현장에서 일하셨다면 퇴직금과 퇴직공제부금 두 개 모두 중복으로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알려드렸던 체크리스트를 활용하셔서 퇴직금이나 퇴직공제부금 꼭 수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직도 나는 너무 어렵다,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설 일용직도 받을 수 있는 실업급여 조건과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